여기다.
와, 좋은데 여보야?
어. 드디어 이런 데 와보네.
진짜 local이다. 이런 데 오고 싶었는데.
어. 현지 숙소입니다.
오!
우리나라로 치면 어때?
Wow! Come on.
슈페 어디? 아,
여기 뭐 체크아웃 이런 것도 안 하나?
기계 자체가 없나 봐. 우리밖에 예약 안 했나?
사람들 다 나갔나? 이건 불 어떻게 켜는 거야? 이상 되게 좋다. 완전, 아, 이게 끝이네? 화장실이랑 샤워실이랑 세면대랑.
다시 오실 것 같아.
마지막 저희의 숙소.
로컬.
진짜. 어우, 어우, 더워.
재밌었다, 올 때.
진짜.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어.
다 마시나?
아, 옆에 쫓아있다.
아, 그치네.
근데 알아서 사용하래. 이렇게 선풍기도 있고 너무 좋다. 여기 너무 좋다. 밤에는 벌레가 많을 것 같긴 하지만 완전 local이에요. 거의 뭐 한국의 민박 같은 느낌? 다 이렇게 식으로 돼 있구나. 여긴 수영장이 없는 대신 beach가 걸어서 1분입니다.
맞아.
소녀시대 윤아랑 하리수 아니야?
맞네. 파리스다.
미용실.
와, 여기.
여기 홈스테이 많다. 홈스테이 다 써있다. 반미랑 커피 마시면 딱 좋겠다, 그지?
어.
시원하게.
여기 쌀국수 하네. 그래만
아, 쌀국수 어제 먹어서.
힘들어요.
여기 커피집은 에어컨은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메뉴가 있지 않을까? 시원한 메뉴들?
약간 좀 아닌 것 같은데.
그래? 가자. 진짜 여기 베트남은 낮 시간에가 진짜 더워서 거리에 사람들이 없어요.
어, 일하러 간 거 아닐까?
근데 너무 더우니까 베트남 사람들도 잘 안 돌아다니는 것 같아.
여기 카페다. 누나.
어, 좋았어. 코코넛 커피 있네. 들어가자.
나 계란 커피 오늘 마셔봐야겠다. 우리 테라스 아니야.
안에 들어. 그래?
느낌인데, 여기?
아, 안에도 에어컨 안 켜놨겠다. 여기.
아, 음식도 파네.
여기 있다, 여보, 메뉴.
루마, 우리 어제 아이스크림 저기서 먹었던 데 아니야? 그 옆에? 아, 아닌가?
아이스크림 사볼까?
아.
오. 코코넛.
에그 커피 있다. 나 먹어봐야겠다.
코코넛 커피 어디 써있어?
여기 있네. 코코넛. 에그 코코넛. 와, 커피가 진짜 콩카페 거의 3분의 1?
싸다.
2분의 1이네.
콩카페 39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먹자.
밥도 맛있겠네.
닌 에그?
밥까지 먹어봐요.
밥? 밥은 뭐 있어?
배가 고프기는.
잠시만.
Morning glory? This one.
And stir fry noodle.
One, 오케이.
감사합니다.
야, 여기 앉을까?
그래. 너무 덥다.
제대로 시킨 거 같아.
응.
Come on.
와우. 맛있겠다. 즐거운, 네, 맞아요.
아, 진짜요? 뭐예요? 서울에 거주하시는 거예요?
저희는 용인이요.
아, 가깝네요.
어디에 거주하세요?
저희 서울이요.
아, 서울 어디요?
어?
서울 중랑구요.
아, 중랑?
나도.
새우. 이걸로 바꾸길 잘한 것 같아.
오징어도 있어.
이게 지금 이름이 그 해산물 볶음면이라고.
<laughs> 영어로는 안 되나요?
<laughs> 아, 까마.
Thank you, come on.
이게 뭐지?
오징어.
오.
와.
아, 해산물 볶음이라서 오징어가 있구나. 면이 약간 불닭볶음면 같지 않아?
맞아. 와.
음, 음.
칠리 소스 좀 넣어볼까?
새우가 진짜 통통해요.
와, 너무 맛있다, 여기.
진짜 맛있다.
찐이다. 나 솔직히 지금 먹었던 음식 중에서 제일 베스트야.
진짜 맛있다.
나는 그래, 진짜. 와.
근데 계속 먹을 때마다 다 베스트야.
아, 그런가?
응, 다 너무 맛있어. 이거 약간 중국집 맛 나지 않아?
이게 불맛이 많이 나네.
아까 전에 불에 막 하시더라고.
엄청 맵다 이거. <coughs>
근데 난 너무 맛있다.
와.
오늘도 너무 잘 왔다. 역시 로컬집을 와야 맛있나 봐.
그러게. 아, 근데 여기 되게 청결하고 위생상도 되게 좋아 보이고 여기 로컬은 좀 다르다.
근데 한국 사람들이 은근히 여기 많이 오나 봐요. 아니면 그렇게 영업을 딱 하신 건가? 한국말로 막 현수막도 걸려있고.
맛있다. 왜 유난히 맛있는데 나는?
오늘 처음으로 여행 중에 새로운 메뉴다. 볶음 누들. 그치? <clears throat> 이건 오징어.
여기 진짜 맛있다. 그러면 밥이랑 먹고 싶다.
오! 엄청 특이하다, 맛이.
맞지? 진짜 맛있어.
약간 느끼느끼하지만 엄청 맛있네.
와, 진짜 맛있다 여기.
저도 한 입. 와.
못 찍었다.
왜?
그만. 빨간 소스 지금 여기 다 묻어 있거든. 그거 이마에다가.
어이구. 너무 더워.
와, 저것도 맛있겠다. 볶음밥.
밥. 저희 건 언제 나오죠? 아, 음식 진짜 맛있어요. 그치, 코로야.
베스트.
진짜. 이게 <clears throat> 싹스를 할 수밖에 없는. 아, 나 아까 배탈 난 것 때문에 막 오버해서 못 먹겠어.
무서워서?
계속 화장실 갈까봐. 제발 이제 그만 갔으면 좋겠다. 커피 언제 주지?
저 안에 만드시면 따로 주세요. 아, 내가 먹었던 음식 중에 진짜 베스트입니다.
너 오징어 먹어.
이거만 먹어.
응.
고마워.
양념이 너무 맛있다.
진짜.
진짜 베트남 음식은 소스빨이 있는 것 같아.
와.
와.
아우.
이게 오, 코코넛 커피, 코코넛 과자까지?
Wow.
밥 먹고 저희가 시킨 코코넛 음료. 코코넛 커피랑 망고 주스입니다.
망고 스무디.
아, 망고 스무디.
왜 항상 너 거만 시원하지? 내 건 안 시원하고?
이거 근데 진짜 오리지널 망고다.
와, 커피 맛있다, 근데. 약간 라떼 맛 같다. 이건 코코넛 커피 아닌 것 같아.
난 엄청 쓴데 이거.
코코넛 커피가 아닌 것 같아.
근데 진짜 시원하다. 진짜 믹스 커피 같아.
근데 코코넛 커피는 콩카페가 좀 베스트인 것 같아.
코코넛이 조금 씹히긴 하는데 이거는 코코넛 커피라기보다는 커피에 더 가깝다. 안녕. Hi.
아,
Hi. Xin chào.
<laughs> 애교 덩어리다.
야, 너 맨발로 다니니? 이거? 만지고 싶어?
낀다.
안 돼. <laughs> Hi. 오! 오!
저 의자 앉고 싶은가 봐.
올라갈 곳을 찾고 있다. 그래, 너도 여기 앉아. <laughs> 동생.
오, 예.
Baby. Baby?
Oh my god. 넘어졌어.
Thank you. Xin chào, come on.
No!
Bye bye.
아, 괜찮아, 괜찮아.
That's okay, okay. Bye bye.
아, 귀여워.
안녕, bye bye. 애기가 나 이렇게 좋아.
<laughs> 아, 없나 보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오케이. 오, 위험하겠다. 가면 돼?
잠시만. 오케이.
오, 오, 위험하다.
Come on.
오, 펜, 펜, 펜. Bye bye.
Bye.
여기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다.
아, 요, 어?
어? 루마. 가다 보면 어제 그 못된 놈 있겠네.
걔 나 기억 못할걸?
기억해.
어? 어? 서비스? Why? Wow! Come on! Bye bye.
Bye bye.
이게 뭐야? 이걸 서비스로 줬어요.
아, 여기서
망고 진짜 많이 주셨어.
꼭 드세요. 아, 이게 뭐시고.
봐봐, 여보. 이거 들고 있어봐.
야, 이게 뭔데?
아니, 망고를
음식값만큼 주냐?
이렇게나 많이?
아니, 우리 이 정도도 사 먹는데 한 5만 동 줬잖아.
와, 대박이다.
지금 음식이랑 음료 다 해서 17만 동밖에 안 나왔는데.
지금 총 얼마 나왔어? 17만 동이면 거의 한 8,000원 정도 가격이거든. 근데 망고를 이렇게 또 서비스까지.
와, 대박이다.
잘 먹겠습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bekem.
엄마야.
근데
그래서 이게 나사가 덜 조여져가지고 큰일 날 뻔했네.
우리 지나가면 알아보는지 한번 볼게요.
양양 뭐 이런 느낌이랄까? 강원도 느낌은 아니고 좀 한적한? 그 미케비치 이런 데가 약간 강원도 같고.
근데 걔 없다. 우리 와서 숨었나?
잘렸나? 사장님한테 혼나서.
잘렸나?
아, 갑자기 바다 보니까 또 수영하고 싶다.
걔 없어졌네, 진짜.
여기는 여기 안방비치 입구입니다. 아, 배 터질 것 같아.
배가 너무 터질 것 같아.
진짜.
15만 동? 얼마?
15. 아, 이거?
15,000이겠지?
아, 그래. 15 된 거 맞아?
15,000원. 15,000동. 그거 얼마야? 한 700원?
어? 15,000원?
15,000동 냈는데. 와, 나 이거 빌리고 싶다. 노란색.
진짜 예쁘다.
베스파. Excuse me. 요가?
요가 how much?
오, 서양인이다.
오.
Hello.
Hello. 요가
Yoga, yeah.
PM no?
6:30
6 3
6:30?
and 9 a.m.
아, 9 a.m.
AM?
9 a.m.
아.
No PM?
No PM.
아, how much?
250
이거
250?
for one.
동 얼마예요?
One class, 250.
Yes.
1, 1.
Yeah, one.
아, 어.
Or four class is 225 for four.
Four class? 오, 12,000원? 어, 괜찮네. 아, 오케이.
오케이.
Yeah.
Tomorrow.
Okay. Tomorrow morning?
Yes.
Thank you, thank you.
어.
Cảm ơn.
Bye bye.
<laughs> 나도 모르게 cảm ơn이래.
<laughs> Bye bye.